예. 어, 아니 이럴 개판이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래 <coughs> 크라스쿠즈입니다.
여러분, 많죠?
일단 전 닉네임을 이제 바꿔서 드래곤 리즈고요.
미친 듯이
근데 저는 이 핸드, 이 계정을 잠깐 사로잡아서 여러분들한테 공지사항을 가르쳐드리기 왔어요.
어휴, 어, 건들지 마.
가르쳐드리기 위해.
물기 시전 부징어야.
바로 뭐냐면 제가 이제 이 계정을 쓸긴 쓸 건데 먼저 이걸 봐보세요.
좋네요.
제 채널이죠.
내 고기야.
예, 제 채널에 들어가서 이제 제가 원래 쓰고 있는 걸 보려면 이거!
고기 파티.
이거 이 드래곤 리즈 티비를 치면 안 나올 거예요.
한 가지 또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들어와서 이 구독자에 가면 저의 멤버밖에 없어요.
개꿀입니다.
여기에 이제
너무 좋겠네. 또 그림표 꿀팁
구독자를 다 지웠고 저희 멤버밖에 없으니까 다 구독해 주시고, 먼저 샤크, 질곡제, 샤크는 저희 고정 멤버죠.
식량 창고법. 호로로로로 부징어 특이점이 온다면 과연 얼마나 강력해질 것인가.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
자, 이제 레벨도 적당히 됐으니까 입니다.
먼저 여기 들어오면 제가 있죠. 엄마를 라면 먹기, 기차 게임, 드래곤 빌리지, 이렇게 상황극 다 모바일 배그도 있고요.
몸을 싸울만한데? 오케이. 밥도둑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유튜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